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대답이 운명이다. 대답법을 배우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를 잘 분석해 보면요, 거의가 질문과 대답으로 이어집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회사 잘 돼? 뭐 이렇게 질문하지요. 여기에 대한 대답, 이것이 어우러져 가지고 대화를 형성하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이 대화에 있어서 질문법은 많이 나와 있는데 대답법에 관한 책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에 서점에 깔린 따끈따끈한 책, 대답도 제대로 못하면서 이것을 낸 것이죠. 물론 오늘 이 동영상은 저의 책에 대한 홍보성 동영상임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홍보나 광고가 아니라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 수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대답법을 개발하게 된 동기가 참 묘해요. 그야말로 대답이 운명임을 나타냅니다. 한 일 년쯤 됐나요? 어느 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지식 동영상 서비스를 하는 세리 씨이오의 피디 되시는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보고 뜬금없이 선생님 대답법을 좀 개발하시죠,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웬 대답법이냐 했더니 우리나라의 질문에 관한 책, 질문법에 관한 논의는 참 많이 돼 있는데 의외로 질문이 있으면 대답도 있어야 되는데 대답법에 관한 책이 없다는 겁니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당연히 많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정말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대답법에 대해서 한번 개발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물었죠. 아니 왜 하필이면 저를 찾아왔습니까? 했더니 지금까지 오십여 권의 책을 쓰고 여러 가지 개발을 했는데 그 사내에서 토론한 결과 이 사람이면은 개발할 수 있겠다 해서 찾아왔다는 겁니다. 영광이죠. 처음에는 뭐라 그러냐, 아유 난 그런 거 안 합니다. 이제 책 안 쓰기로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제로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선언한 바가 있죠. 책을 한 오십여 권 쓰면서 이제 책을 그만 쓰겠다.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지금까지 꼭 사십 년에 걸쳐서 오십이 권, 이 책 빼놓고 오십이 권을 썼으니까 얼마나 지독하게 매달렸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책 그만 쓰겠다 하니까 이분이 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것인데 한번 개발해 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 최초라는 말에 제가 필이 딱 꽂혀가지고 그 속된 말로 헷가닥 했어요. 우리나라에 없다면 내가 해야지. 이렇게 하나의 건수를 잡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정말 이 대답법에 관한 책이 우리나라에 없는가 하고 쭉 살펴봤더니 번역된 책 한 권 외에는 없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죠. 그리고는 결국 우리나라에서 비즈니스 대답법의 최초 개발자가 제가 되는 것이죠. 얼마나 흥미롭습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가 운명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농협중앙회에 근무할 때 마흔 살 때 부녀 지도과장을 했습니다. 여성 문제를 다루는 과장을 했습니다. 남성으로서 그 여성 과장을 한다고 하는 것이 좀 이색적이긴 했죠. 그런데 여성단체장들이 모인 그런 자리에 참석을 해보면 여성단체장들께서 저에게 농담 반 진담 반, 아니 왜 농협에는 여자 과장이 없습니까? 왜 여자 자리를 남자가 꿰찼습니까? 이렇게 <laughs> 시비를 거는 것이죠. 그러면 대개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자꾸 남자가 여자 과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느냐? 이렇게 시비를 당하니까 에이 그러면 다음 인사 때는 다른 곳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저는 그분들이 왜 농협에는 여자 과장이 없냐, 당신이 남성이 여성 과장 자리를 꿰찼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답을 냈느냐? 그로부터 팔 개월 동안 책을 쭉 읽고 자료를 모집해서 여자는 몰라요라는 여성 관련 책을 써냈어요. 그 여성 관련 책을 쓰는 바람에요, 훗날 결국은 제가 박사 논문을 쓰게 됐는데 저의 박사 논문 자체가 우리나라 단군 시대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여성의 노동에 관한 역사를 쓴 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무 거창한 것이요. 실제로 직장생활 해보면은 상사로부터 어떤 질문을 받습니까? 요즘 잘 지내나? 또는 좀 더 심각하게 지난번에 지시한 프로젝트 어떻게 돼가지? 이 질문을 받을 때 과연 어떻게 대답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해 본 바가 없는 것 같아요. 공부한 것이 있다면 짧게 요약해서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대답법을 연구해 보니까 무조건 짧게 요약해서 하는 것이 대답이 아니더라고요. 더군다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사 공포증이 있어요. 상사가 나를 찾으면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보다는 뭔가 또 혼나는 것 아니냐, 또 뭘 물어보실까 하기 때문에 상사 공포증이 대답 공포증으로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상사 공포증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그리고 질문은 간단하게 했더라도 대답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것인지, 짧게 요약해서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 거기에 뭘 덧붙여서 대답하는 것이 상대로 하여금 아, 이 친구 능력이 있구나 하고 내 능력을 돋보이게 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다룬 책입니다. 이 책에는요, 그것 외에도 예를 들어서 고객이 질문했을 때는 어떻게 답변해야 될 것인지 뿐만 아니라 상사가 부하에게는 당연한 것이고 부하가 상사에게 질문할 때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 것인지, 또 협상 과정에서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 것인지, 이런 대답에 관한, 즉 비즈니스 대답에 관한 것을 총망라해서 실었는데, 제가 자화자찬하는 것이 아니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을 통해서 앞으로 대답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것인지, 어떻게 능력을 돋보이는 대답을 할 것인지 한 수 배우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책 광고했다고 너무 나무라지 마시고요. 이 동영상 공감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